아이고, 아이고, 자, 택배 왔어요. 아이고, 자동차 핸드폰 거치대인데, 아, 잠깐 언박싱을 해보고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오쿨 쿨링 충전 거치대는 무선 충전기, 흡착형 거치대, 송풍구 거치대 일반형, 송풍구 거치대 지지대형이 있으며 C타입 케이블 일 미터 연결 홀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송풍구 대시보드에 부착이 가능한 패키지로 되어 있으며 간편한 장착과 우수한 고정력으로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디케이몰을 추가하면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.
이렇게 딱 놓은 다음에 이렇게 조여주시면 아, 또 설치가 가능합니다. 자, 요 유에스비, 네, 유에스비 C 포트 해서 전원 공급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아서 또 자, 이게 이렇게 해서 꽂습니다. 그리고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게 딱 되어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간편하게 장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간편하게 장착이 되면서 동시에 이렇게 충전도 함께 된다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네. 다시 자, 열리고 보면 요 옆에 있거든요. 옆에 밑에 요 부분이 터치가 되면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.
대시보드에 장착을 하여 사용을 해보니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단단한 고정력이 인상적이었습니다.
아, 쿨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 어, 뒤편에 보면 팬이 있습니다. 어, 팬이 지금은 돌지 않은데 이렇게 연 다음에 이렇게 이제 꽂아서 이렇게 쓰면 뒤에 팬이 돌아요. 이렇게 해서 열을 식혀준다는 건데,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왜 핸드폰을 빼면, 네, 핸드폰을 빼고 닫으면 이때는 팬이 안 돌고, 어, 핸드폰이 들어가야 충전과 함께 동시에 이렇게 열을 식혀준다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, 아주 좋은 제품이네요. Good!